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페이스아이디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여기에서 하락을 만들었던 악재 기억하십니까? 이거 지금 상황에서 딱 분석해보면 이걸 악재로 봐야 되나? 예, 다시 한번 짚어볼 법 할 것 같아요. 가치 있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이 향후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을 해보면 좋을 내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4월에 두고 고래들의 저점 매집이 들어오다 보니 시장 전체가 순환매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타하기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걸 그냥 가만히 두고만 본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정확하게 24년 4월 3일 수요일 오전 8시 19분에 펀디엑스 843원에 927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이들은 온라인 오프라인을 합쳐가지고 이제 결제 관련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근데 약점이 뭐였냐? 확장성이 약하다. 자기들만의 네트워크만 이용하는 고여있는 생태계다. 근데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최근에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 솔라나와의 통합투표 제한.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확장성을 솔라나를 끌어들여 와가지고 해결을 하겠다라는 건데, 솔라나는 이더리움을 제외한다면 전세계 1등 알트코인 생태계죠. 그러면 효과 확실할 테니까 이거는 호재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크게 봤을 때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호가창을 딱 봤더니 평소에 보지 못했던 수급이 막 쌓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핵심 지지라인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동성 그리고 호재가 만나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 목표로 하였던 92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현재는 1,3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만 해도 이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결국 이런 호재가 가격을 추가적으로 급등을 만들어줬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인 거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겠죠. 그럼 이거 드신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었을 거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24년 3월 30일 토요일 오전 9시 세타퓨엘 119원에 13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세타퓨엘 이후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33원 그대로 돌파하고요. 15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조금만 끌고 갔다면 이 종목 역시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나는 계속 하기만 하면 물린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자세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럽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여기에서 어떤 내용 때문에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많은 물량이 락업에서 해제되는 부분 때문에 이게 매도 물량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투자 심리가 꺾이는 부분 때문에 쭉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이게 추세의 이런 조정으로 연결이 되면서 여기에까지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락업 해제돼서 매도할 수 있을 법이라는 이 걱정 때문에 빠지긴 했는데 매도로 연결되면 상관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매도로 연결이 안 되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고래는 여기에서도 굳이 물량을 정리를 안 했다라는 것이 되기 때문에 고래 이상의 요 가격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이들이 어거지로라도 더 끌고 가야지 자기들도 결국에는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고래들 움직임부터 한번 싹 봤더니 최근 조정 구간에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냥 일주일 동안 그 어떠한 변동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계열 쪽으로 해서도 한번 쭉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쪽으로 보여지게 된다? 없었습니다, 변동이. 그렇다는 얘기는 대부분의 지갑은 현재 홀딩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고래들 지금 매도 조금 한 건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오히려 매집을 하고서 홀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암만 생각하더라도 요 가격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얘는 뒷배가 바이낸스이기 때문에 향후 성장성은 뭐 의심하거나 할 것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매도를 안 하고 오히려 매집을 하고서 홀딩하고 있는 고래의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최소치는 무엇이다? 당연히 이 부근 돌파가 기본이다.
여기서도 안 팔았는데 조금 올라갔다라고 해서 팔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조금 더 올라가는 걸 끌고 가보기가 괜찮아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차트로 뭘 봐야 된다? 지금 핑크색 돌파를 못하고 있죠. 여기 뚫는 순간 변동성 크게 나온다. 이걸 첫 번째로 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 검정색 선을 중심으로 여기를 이탈하고 돌파 못하니까 쭉 빠지게 되었잖아요. 여기 위로 올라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여기를 상승의 1파로 놓고 보게 된다면 여기부터를 상승의 2파로 놓고 보면서 추세 자체가 바뀌는 모습 노려보도록 하자. 그러면 여기 고점도 돌파하는 흐름이 여기부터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물려가지고 지금 손절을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 패턴만 잘 이용을 하면은 손실 최소화 어느 순간 눈 앞까지 다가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말씀드린 내용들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맞춰 전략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려고 하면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내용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조금 더 편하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페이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단 남아있는 일정 그리고 고래 지갑 보는 거, 지금 풀려있는 지갑주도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바탕으로 차트 분석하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 확실히 아무 생각 없이 차트만 보는 것보다 다 봤을 때 편안함 훨씬 크게 얻으실 수 있을 거고, 그만큼 매매 퀄리티가 높아져 결과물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러우셨으면 좋겠는데, 대신에 여기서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종목이 조금 힘이 없다 보니까 그대로 끌고 가는 게 조금 힘드시죠. 4월에 비트코인 반감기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단타를 해서라도 조금 수익을 보는 게 최선의 결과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부분 제가 안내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것으로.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냐면 정확하게 24년 4월 3일 수요일 오전 8시 19분에요. 펀디엑스 843원에 927원까지 10% 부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자, 펀디엑스는 온라인, 오프라인 합쳐갖고 이 결제 관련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는 생태계인데, 근데 이들의 약점이 뭐였냐면 너무 자기들의 네트워크만 사용하는 고여있는 생태계다. 확장성이 부족하다. 자, 그러다 보니 최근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솔라나와 네트워크 통합투표 제한. 솔라나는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전세계 1등 알트코인 생태계거든요. 그러면 약점을 이 솔라나의 확장성으로 메꾸게 된다? 그러면 확실하게 이거는 호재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은, 자, 과거를 놓고 봤을 때 박스권 하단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는 이전과는 달랐던 수급이 호가창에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다는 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호재 나왔겠다, 수급 들어오겠다, 차트상 바닥이겠다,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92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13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10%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10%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했던 건데 이만큼이나 더 올라가게 된 겁니다. 이만큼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랑 그리고 현재 들려오고 있는 공지 이런 거 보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성공을 한 게 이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 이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3월 30일 토요일 오전 9시에 세타퓨엘 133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는데 133원을 돌파하며 그대로 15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쭉 하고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2%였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너무나도 수월하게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나는 하면은 계속 물리기만 했다, 그래서 구경만 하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판단을 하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